저기 봐봐. 저기 갈까?
와. <laughs> 은우 이거 껴볼까?
<laughs> 살 거란다.
그 와중에 이걸 살 거라나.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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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오늘 이거 살 거야? 오늘도 해볼까? 안 해? 너, 아, 이거 계산하러 나갈까?
은우 곰돌이다. 은우 할래? <laughs> 은우 이거 먹을 수 있어.
아이스 줄래요?
<laughs> 미소 지었다.
더 줄까?
<laughs> 어. 뽑았다. 귀 뽑혔다. 은우야, 요거 잡고 먹어. 여기 잡고 먹어. 자, 여기 잡고 은우가 손으로 먹어. 옳지.
<laughs> 맛있는 거. 맛있나?
맛있지? 솜사탕인데.
자, 민진이 먹어봐라. 빠이빠이. 우리도 이거 타러 가자. 응. 우리도 열차 타자. 기차 탔다, 오늘. 빠이빠이 해줘, 사람들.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안전 확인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콧물 좀 닦아줘야겠다.
콧물 좀 닦아줘야 돼.
자리에서 일어서시거나 팔을 밖으로 내미는 등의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고.
긴장했다. <laughs> 은우, 기차 출발!
아빠 하나 줄까? 우와.
은우, 안녕해, 안녕.
빠이빠이 해줘. 오늘 기차다!
안녕.
<laughs> 기차다! 기차. 우와, 기차다!
와, 맞은편에 기차 오네, 은우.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오늘 여기 와서 제일 행복한 표정을 본다.
기차! 오늘 기차 처음 타지? 와, 여기 봐봐. 기차 타니까 재밌지? 재밌지? 은우 저기 말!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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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 노래 부르자. 칙칙폭폭. 은우가 탈 수 있는 최대의 놀이기구.
트레인 이번 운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열차 완전히 멈추면 직원들이 문을 열어드리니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판을 딛고 왼편 출구로 나가시면 돼요. 나가실 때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는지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오늘 또 타자 우리.
안녕.
기다리면 또 올 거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laughs> 눈이 왜 그래?
세미트레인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간다! 와.
우와.
열차 이동합니다. 가장자리로 이동해주세요.
웃는다, 또 웃는다. <laughs>
기차네, 기차. 기차, 기차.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들리지가 않아.
빠이빠이.
뭐라 말했는데 나한테 얘기하지 못.
빠이빠이.
어.
빠이빠이, 그렇지, 빠이빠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빠이빠이. 말하는 나무네? 나무, 이제 친해졌지, 나무랑. 나무랑 놀러 갈까? 나무한테 놀러 갈까?
나무 만나러 갈까?
은우야, 안녕? 은우가 나를 깨우는구나. 나무 보러 갈까? 보러 가자.
오.
안 가? 안 가? 아, 나무한테 안 가? 가지 말까?